2000년대 말, 2007, 8년도 이럴 때 말 그대로 무슨 창의적 체험 전형 이런 게 늘어날 때예요. 그때 이제 저처럼 이제 박사학위를 받고 돈은 없고 시간 강사 생활하고 어디 칼럼이나 쓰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유혹이 옵니다. 브로커들이 전화가 와요. 이거 다 실화입니다. 이거는 떳떳한 거 뭐냐면 논문을 써라는 거예요. 근데 어떤 A라는 학생이 있습니다. 그 학생이 어떤 학교에서 논문 대회를 하는데 1등을 하는 거를 급조하는 거예요. 급조. 논문 대회를 급조하는 거예요.
아, 대회를 만들어.
아, 대회 자체를?
학교에 그걸 하려면 이제 학부모와 교사와 브로커가 그 다음에 그걸 대신해주는 다른 사람까지 필요한 거죠.
와, 대회 자체를 만들어버린 거예요? 와, 스케일 크다.
자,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떨어지는 논문도 써야 돼요. <laughs> 자료를 축적시키기 위해서. 그런 걸 2000년대 후반 때까지 저는 계속 받았고 단 한 번도 응한 적은 없습니다.
아니, 논문을 한 너다섯 편 써야 되면 이거 페이가 꽤 세겠는데요?
5편을 2주 안에 끝내주는 조건이 1,000만 원. 1,000만 원.
굉장히 큰 유혹이었는데.
좋죠. 순간적으로 엄청난 유혹이 생기죠.
아, 이제 진짜 넘어가겠다.
아니, 제가 이제 장학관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저의 이런 에피소드가 좀 약간 문제가 된 적도 있었죠.
그게 이제 입학사정관제 때 이제 그런 일들이 많았고요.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활동, 해외 봉사, 의학 성적, 뭐 교회에 지금 문제가 되는 교회 표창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입학사정관제에서는 반영이 되었죠.
아, 표창장도 받고, 네. 중요하죠.
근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요즘 이루어지고 있는 전형에서는 교외상은 기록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주로 이제 그 교과 활동, 이제 학교에서 내신 성적이라고 하죠. 성적을 얼마나 받았고 어떤 교육 활동을 통해서 어떤 성취를 했는지 그런 정성적인 평가가 주로 이루어지는 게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. 지금 현재 중3 아이들이 대학으로 가는 2024학년도부터는 자기소개서도 폐지됩니다. 그러면 오롯이 남는 건 학교생활 기록부를 가지고 이 학생을 보겠다는 겁니다.
그러면은.